미포조선 DB손해보험이요? 미포조선 얼마에, 현대미포조선 얼마에 들어갔어요? 41,665원이요? 단기로 봐요? 중장기로 봐요? 중장기요? 중장기면 홀딩, 단기는 매도. 자, 기업 분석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자산 대비 22% 저평가고요. 조선 관련주고 1조 8천억짜리. 자, 올해 현재 당기순이익이 약 한 600억 정도 나왔죠. 작년 대비 당기순이익이 한 50%, 한 지금 내가 보기에는 한 어쨌간에 한 70% 정도, 60, 70% 정도 당기순이익이 나올 것 같아요. 일단은 한번 전체적인 연간 한번 볼까요? 연간 적자는 없고요. 15년, 16년, 17년도에 많이 나오고 18년도에 17년도에 뭘 하나 팔았네요. 팔아갖고 당기순이익이 높아진 거고 줄어들었는데, 지금 업황이 지금 조선이 좋아지고 있으니까 중장기로는 좋아요. 근데 단기적으로는 조만간에 내려와요. 단기적으로는 매도 41,665원이요. 일단은 나라면 먹고 나왔다가 미포조선은요 수익을 내고 나오시고요. 나왔다가 얘가 눌림목을 좀 줄 거예요. 이쪽 정도에 한 34,000원 정도. 여기까지 한번 이 부분까지 한번 눌림목을 주고 갈 거예요. 눌림목 주고 내려오면 그때 다시 한번 그 자리에서 들어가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해요. 일단은 나는 매도. 일단 매도했다가 다시 들어가요. 중장기를 여기서 들어가. 35,000원대에서. 어때요? 여기 내려왔다 가요. 일단 수익 내고 나왔다가 여기서 중장기를 들어간다. 여기서 중장기를 가면은 빠졌다 가니까, 그러면 수량이 늘어나잖아요. 그죠? 35,000원에 들어가면 내가 지금 팔고 먹은 돈하고 합산해서 여기에서 들어가면, 그쵸? 그렇게 해서 들어가요. 팔았다가 35,000원에 다시 들어가요. 자, 그 다음에 DB. 얘는 회사가 동부도 자산 대비 45% 저평가 3조 2천억짜리 실적이 올해 잘 나오네요. 1분기, 2분기 합산해서 현재 당기순이익이 3,500억. 작년 대비 잘 나오죠. 3분기, 4분기 하면은 얼추 최고 실적 나올 것 같아요. 한 7천억 나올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은 마진율이 약 한 20%, 그죠? 1, 2분기 합치면은. 이건 얼마에 들어갔어요? 45,891원. 물 탔죠? 단가 낮춘 거네. 여기서 샀나 본데? 그죠? 일단 홀딩 하시고요. 목표가를 여기까지 봐요. 55,000원에서 58,000원까지만 목표가 보시고요. 일단 55,000원 오면은 한번 문의를 한번 줘요. 그리고 손절가는 이 자리 43,000원.
손절가는 43,000원. 가만있어 보세요. 한번 볼게요. 다시 한번. 요 자리가 이탈되면 안 돼요. 42,150원. 손절가는 42,150원을 잡고요. 55,000원. 그러니까 55,000원을 돌파를 하면은 문의를 줘요. 55,000원 여기 이 자리. 이 자리 돌파하면은 문의를 꼭 한다. 아셨죠? 지금 보험회사들이 분위기가 좋아지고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좋아요. 보험회사는 들고 와요. 지금 조선은 바람이 불었는데 일단 조정을 바꿔야 돼. 왜냐, 얘네들이 매집을 좀 때려야 돼요. 주식을 싸게 모았다가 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빵 친다 못 친다? 아, 못 쳐요. 여기서 한번 조정을 내려왔다가 이 부분에서 매집 좀 더 때리고 그러고 가야 될 거예요. 여기 몰려있는 애들, 여기 몰려있는 애들, 여기 있는 애들, 이 구간에서 장기간의 매집을 좀 때려야 돼. 일단 내려오면은 35,000원 그 자리 오면은 땡큐하고 받아갖고 중장기로 싸우면 수익 많이 나올 거예요. 현대미포조선은 그렇게 알고 싸우세요. 네.